안녕하세요, 미스터카입니다. 지금 보시는 상품은 올뉴 더뉴 쏘렌토 UM 차량을 위한 핸드폰 무선 충전 거치대 상품입니다. 먼저 장착 가능 차량과 장착 가능한 순정품 형상을 반드시 확인해주세요. 갤럭시 Z폴드 핸드폰 무선 충전 거치대는 뛰어난 성능과 디자인을 겸비한 제품입니다. 전용 브라켓으로 간단하게, 정확하게 순정틱하게 변화시켜주세요. 지시그니처 에스 이십 에이는 빠른 충전 속도를 자랑합니다. 또한 핸드폰만을 정확히 인식하며 원터치 회전으로 편리함을 더해줍니다. 충전이 이루어지는 포인트가 문제가 되지 않도록 듀얼 코일로 충전을 지원합니다. 충격에도 핸드폰을 단단하게 고정해줍니다. 또한 작동에서 거의 소음을 느끼지 못합니다. 주행 후 엔진 오프 상태에서도 핸드폰을 분리할 수 있습니다. 제품의 구매를 원하시거나 더 자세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동영상 아래에 더보기를 누르신 후 구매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더 많은 제품을 보고 싶다면 동영상 아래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